자, 고삼 수능특강 구십이 쪽에 이 번. 자, 삼차함수다. 에프엑스는 삼차함수고요. 그 아이를 적분한 게 에프엑스, 대문자 에프엑스니까 얘는 몇 차함수? 사차함수다. 근데 사차함수가 두 개의 극소값을 가지고 한 개의 극대값을 가지네. 자, 그럼 사차함수가 어떻게 생긴 거야? 뭐 요렇게 생겼겠지. 근데 같은 극소값을 가지니까. 자, 그럼 x는 어디에서? x는 영에서 극소값 일을 가지고 같이 x는 알파에서 극소값도 일을 가지는 거야. 그 다음 음, 극대값 뭐를 가진대? 여기 극대값이 지금 오야. 됐죠? 자, 그 다음 에프케이가 십이다. 근데 그 k는 양수다. 십이는 저기 어딘가 있잖아. 여기 어딘가, 여기 어딘가에 뭐 십이가 있겠지. y는 십이. 그러면 이때의 x가 있을 거고 이때의 x가 있는데 이때의 x는 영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라서 해당하지 않고 그 말은 결국 누가 얘가 x는 k다 라는 거 준 거야. 자, 근데 나한테 자, 양수 k에 대해서 이 도함수에 대해서 도함수의 절대값 씌운 놈의 정적분을 구해라. 그럼 도함수를 한번 그려보자. 자, 도함수는 자, 여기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여기에서 실근, 극대를 가지니까 여기에서 실근, 여기에서 실근을 가질 거고, 자, 도함수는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됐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절대값을 씌운 놈이니까 난 절대값 에프엑스의 함수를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야. 자, 다시 한번 형광펜으로 보면 절대값 에프엑스의 함수는 이렇게 생겼죠. 됐어요? 다시 좀 그림이 볼록볼록 볼록. 자, 얘가 뭐인 거야? y는 절대값 에프엑스인 거야. 나는 이 아이의 정적분에 대한 어떤 식을 마련을 해야 되니까 자, 여기에서 보면 자, 나는 영에서 얘가 x는 영, 얘가 x는 자, 영과 알파인데 요 놈은 여기에서 중근을 가지니까 x의 제곱이고 요 놈은 중을 가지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겠지. 아니, 물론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일이긴 한데 그건 평행이동의 관점에 대해서만 보니까 비, 비율은 따지, 아, 따지지 않아도 돼. 그래서 이 대 이니까 쌤이 얘도 이 대 이다라고 말한 거 있어. 그래서 일 대 일이다라는 건 알 거야. 기억 안 나면 쌤한테 다시 물어봐. 그래서 요 놈이 x값이 이분의 알파라는 건 알아. 근데 지금은 굳이 몰라도 돼. 그래서 그냥 쌤 x는 b라고 해볼게. 근데 이분의 알파라고 쓰면 더 좋겠지. 그럼 뭔가를 나중에 더 깊게 물어보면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럼 얘가 x는 알파. 그 다음 여기 더 올라갔을 때 여기가 x는 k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나는 결국 정적분 이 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자, 식이 이때는 뒤집어지기 전이라서 이 구간에서는 y는 에프엑스, 이 구간에서는 뒤집어졌으니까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 구간에서는 그대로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식이 달라졌으니까 얘를 좀 나눠서 나타내면 integral 영에서 b까지 에프엑스의 dx 플러스 integral b에서 알파까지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dx 플러스 integral 알파에서 k까지 에프엑스의 dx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요 놈을 적, 적, 적분한 거에다가 영에서 b까지 계산한 거니까 결국 f의 b 마이너스 f의 영, 요 놈을 적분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에프에이에다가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f의 알파 플러스 f의 b 플러스 f의 k 마이너스 f의 알파 뭐 이렇게 되겠다. 됐어요. 자, 그러면 f의 b, 우리 이런 거 알잖아. f의 b 지금 b에서의 값이 얼마야? 오고. 맞죠? 지금 대문자 이, 이, 이 원래 함수 사차 함수의 b에서의 함수값 온 거 알잖아요. 영에서의 함수값이 얼마요? 일인 거 알고요. 알파에서 함수값 얼마? 일인 거 알고요. b에서의 함수값 오인 거 알아요. 어, 근데 이거 어차피 어. 그 다음 k에서 함수값 얼마? 십인 거 알아요. 알파에서 함수값 얼마인 거? 일인 걸 알아요. 그럼 오 마이너스 일, 사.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사. 플러스 십일. 그래서 답은 얼마? 십구가 되겠네.